그동안 신용카드 때문에 고민 정말 많으셨죠? 신용카드에 관한 여러분의 고민을 딱 해결해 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쩐업주부예요. 오늘은 슬기로운 신용카드 사용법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신용카드 사용법이라는 게 고민하기 시작하면 정말 끝도 없잖아요. 신용카드 종류도 너무 많고. 그런데 저는 꾸준히 이 딱 한 가지 원칙을 지키면서 신용카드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랬더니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면서도 과소비나 충동구매를 충분히 제어하면서 카드를 사용하게 됐어요. 이 방법이 무엇인지는 차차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신용카드 사용 관련해서 가장 큰 고민은 어, 돈 모으려면 카드부터 없애라던데 이거 잘라버려야 되나? 근데 또 계속 쓰던 습관이 있으니까 편하긴 편한데 그냥 계속 쓸까? 아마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결혼하고 육 년 동안 신용카드를 굳이 없앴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고요. 지금까지 쭉 편리하게 잘 사용을 해오고 있어요. 특별히 나는 정말 우주 최강의 소비요정이다. 나는 내가 사고 싶은 물건을 못 사면 막 손이 덜덜덜 떨린다. 이런 정도가 아니시라면, 평범한 보통의 분들이시라면 신용카드를 사용하시면서도 얼마든지 스스로 소비 통제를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은 신용카드는 사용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이유는 신용카드를 잘 사용하면 오히려 개인의 신용도를 잘 관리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매달 감당할 수 있는 만큼의 카드비를 사용을 하고 정해진 날짜에 제때제때 카드비를 잘 납부를 하는 기록들이 꾸준히 쌓이게 되면 그게 제 신용도를 유지하거나 또는 높일 수 있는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특히나 요즘처럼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여러 가지 돈을 불리는데 활용할 일이 많은 때에는 더욱이 이 신용도를 잘 관리해두는 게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 신용카드 사용도 이 신용도 관리의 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특별히 없애지 않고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카드를 쓰긴 쓰는데 어떻게 쓰는 게 잘 쓰는 걸까? 저 같은 경우에는 결혼하고 육 년 동안 할부 서비스를 절대 이용하지 않았어요.
딱 한 번 자동차 보험을 삼 개월에 나눠서 낸 적은 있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소비성 지출이 아니라 당연히 나가야 될 부분을 그냥 삼 개월에 나눠서 매달 생활비에서 느낄 수 있는 부담 부분을 조금 줄였던 것 뿐이고요. 소비성 지출로는 정말 단 한 번도 할부를 쓴 적이 없었어요. 여러분이 언제 할부 서비스를 이용하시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번 달에 충분히 감당 가능한 금액이면 굳이 할부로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어, 조금 부담스러운데 삼 개월로 나누면 어, 괜찮아. 살 수 있을 것 같아. 육 개월로 나누면 어, 전혀 부담 없지. 심지어 십이 개월, 이십사 개월까지 가면 뭐 별로 잘 느껴지지도 않아요, 부담이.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자들 같은 경우에 명품 백을 사고 싶다. 그러면 어, 십이 개월이나 심지어 이십사 개월로 나누면 어, 매달 느껴지는 금액이 살만한데? 이런 금액이 되거든요. 그러면 덥석 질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할부를 쓰면 정말 못 살 게 없어져요. 천하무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과소비나 또는 충동구매를 부추기기가 쉽게 되거든요. 그러면 저는 차라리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정말 꼭 사고 싶거나 필요한 물건이라면 삼 개월 할부할 거면 삼 개월 뒤에 그 돈을 모아서 사면 되는 거예요. 심지어 저희는 그래서 차도 할부로 사지 않았고 저희가 적정 금액을 모은 다음에 현금과 일시불로 구매를 했거든요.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일단 돈을 모으려면 고정적으로 나가는 불필요한 지출은 최소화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할부 서비스는 스스로 내가 만들어내는 나쁜 빚이고 고정 지출이에요. 필요하지도 않은데 나 스스로 나를 옥죄는 빚을 매달 만들어내는 거죠. 그렇게 되면 당연히 돈을 모으게 되는 데는 방해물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는 결혼하고 육 년 동안 할부 서비스를 단 한 번도 이용한 적이 없고요. 그랬기 때문에 제가 감당할 수 없었던 수준의 과소비나 충동구매는 아예 하지 않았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할부 서비스를 이용하지 않는다는 거는 곧 소비를 통제한다는 의미도 되기 때문에 소비는 절대 나누기가 아니고요. 매달 들어가는 금액을 곱하시는 곱셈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할부 서비스만 이용하지 않으셔도 충분히 슬기롭게 신용카드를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생활 속 재테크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다음에 또 놀러 와주세요.